안녕하세요. 꽃차사랑방입니다. 오늘은 이 계절에 또 꼭 한번 만들어 놔야 될 또 차가 있는데 그게 바로 또 무차입니다. 무는 보통 이제 무 말랭이로 해서 시중에서 무 말랭이 차로 이렇게 판매되고는 있는데, 무 덖음차는 거의 좀 찾아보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흔한 것이지만은 그래도 차로 만들어 놓으면 정말 귀하고 약성이 좋은 그런 무차를 만들려고 제가 마트에 가서 무를 좀 사왔습니다. 일단 요거 전 채를 쓸 겁니다. 한 2mm 정도, 2mm에서 2, 3mm 정도 무채 썰듯이 그렇게 얇게 좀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얇게 채 썰어 놓고 하루 정도를 그늘에서 이렇게 좀 시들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무 채 썰어 놓은 거 하루 정도 바람 잘 통하는 그늘에서 말렸습니다. 좀 많이 좀 시들었습니다. 이렇게 잘 휘어집니다. 이 정도로, 이 정도로 좀 말려서 첫 덖음 시작하면 됩니다. 첫 덖음은 1단으로 하겠습니다. 1단으로 한 15분 정도 이렇게 덮어주는데요. 익히는 과정입니다. 15분 정도 이렇게 익히는 과정, 15분에서 한 20분 정도요. 네, 지금 한 20분 지났는데 이게 무가 많이 투명해졌습니다. 지금 다 익은 거거든요. 온도 내리고요. 한번 내려서 한번 부채를 한번 식혀주고, 그리고 한번 유념 살짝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털어가면서 이렇게 한번 식혀줍니다. 그리고 유념은 그렇게 강하지 않게요. 살짝 해주겠습니다.
이렇게 보에 싸서요. 네, 지금 한 30분 식혔고요. 온도 1단 못 미치게, 처음에는 익히느라고 1단 했는데 지금 1단 약간 못 미치게 놓고 첫 덖음 시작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15분 정도 덮고 또 30분 식힘 계속 할 겁니다. 네, 15분 덖음 30분 식힘을요. 온도 1단 못 미치게 놓고 지금 5번을 덮었습니다. 지금 수분이 좀 많이 말랐거든요. 그래서 온도 1단에 두겠습니다. 1단으로 올리고요. 이제부터는 1단에서 20분 이렇게 덮어주겠습니다. 네, 온도 1단으로 올려서 한 20분 덮음을 3번을 더 해줬습니다. 거의 다 됐습니다. 예, 마지막 고온 덮음 한번 하고요. 그리고 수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온 덮음은 2단에서 1분만 실시하고 마치겠습니다. 탈수 시간을 빨리 좀 이렇게 저어주셔야 됩니다. 네, 고온 덮음까지 다 끝나고 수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찡기 올리고요. 면포 깔고 그 위에 무, 차, 덖음차 올렸습니다. 온도는 1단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뚜껑을 아구 맞춰서 잘 덮어주시고요. 팬 뚜껑이 이제 뜨거워지고요. 팬 뚜껑 뜨거워지고 1분 정도 더 기다려서 유리에 <clears throat> 김서림이 없으면은 바로 2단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1단에서 김서림이 없습니다. 2단까지 올리도록 합니다. 2단에서 또 1분만 더 기다리겠습니다. 네, 2단에서도 더 이상 김서림이 없어요. 3단까지 올려서 1분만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3단에서 더 이상 김서림이 없어서요. 수분하기 마치겠습니다. 온도 완전히 내리고요. 이제 팬 이게 식으면은 온도를 다시 또 위로 올려서 F점까지 올려서 잠재우기 한 3시간만 하고요. 그 향매김이라고도 합니다. 예, 3시간 하고 이제 한번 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무 덖음차 다 완성했습니다. 색깔은 아주 진한 요 갈색입니다. 예, 맛 참 좋습니다. 달달한 맛과 구수한 맛이 어우러지고요. 저는 이 원재료 본연의 맛을 좋아해서 요 무 자체만으로 이렇게 차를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데, 다른 맛을 또 가미를 원하신다면은 감초나 대추를 팔팔 끓인 물을 덮기 전에 한 컵 정도를 여기 부어서 골고루 섞어서 덮어주시면은 또한 또 새로운 맛을 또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덖음하셔도 되는 그러한 차입니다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흔하디 흔한 이 무 차를 꼭 덖음차를 만들어 놓으셔서 겨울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